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정말 줄기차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곳 전주는 돌아오는 일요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고 해서 정말 노심초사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더더군다나 저희 하우스가 전주천을 옆에 끼고 있어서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모쪼록 비 피해 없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또 저희 날개다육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스타보스 쌍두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스타보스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원래가 금종자인 아이들이죠. 스타보스 금이라고 불리울 만큼 따로 금이 잘 들어가는 정말 멋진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요렇게 쌍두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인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야무지기가 어, 굉장히 단단한 아이라서 여름 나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어, 여름 끝자락쯤부터 해서 물이 들기 시작해서 가을이면 정말 절정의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크고요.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스타보스 쌍두 머리 하나 가격인 팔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로즈퀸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로즈퀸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이 헤아릴 수 없이 정말 많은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도 살짝살짝 금기가 형성이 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죠. 어, 묵혀지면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듦이 정말 사랑스럽고 그야말로 엘레강스하다는 표현이 딱 맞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 요렇게 자연군생 로즈퀸 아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 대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로즈퀸 자연군생 판매 가격, 어, 로즈퀸 변이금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몽블랑 군생 아이들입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얼굴 많은 몽블랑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을 형성하면서 빨간, 어, 핑크빛 물듦이 정말 사랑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을 형성하면서 물이 들기 시작하면 그야말로, 어, 사랑스럽고 고급진 느낌 물씬 나는 몽블랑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인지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몽블랑 군생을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짧은 잎 적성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를 하나씩 모두 다 달고 있는 짧은 잎 적성 자연 쌍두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제법 야무지기 때문에 어, 이 아이들 분갈이만 하지 않으신다면 이 화분에서 여름 아주 무난하게 잘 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올여름이 굉장히 습하기 때문에 어, 다육이 주문하셔서 굳이 부득이하게 어, 무리해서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요 화분에서 그냥 그대로 키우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찬바람 나고 나서 분갈이 하셔도 굉장히 예쁘게 클 수 있는 아이들이죠. 주황빛 형광으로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지게 물드는 아이라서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짧은 잎 적성 자연 쌍두 판매 가격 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네요. 짧은 잎 적성이었습니다. 메비나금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메비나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어, 십 도 이상인 것 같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굉장히 얼굴이 많은 게 그야말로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 중에 최고라고 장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사, 오 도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이렇게 시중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십 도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메비나금, 그리고 얼굴 하나하나 금도 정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요 아이들 거의 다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 대비 반값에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네요. 메비나금 자연군생 판매 가격 팔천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귀하고 귀한 라피네 철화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 아주 좋은 라피네 철화, 오늘 특가 중에 특가 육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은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S자로 구불구불 휘기 시작해서 이 아이들 가을이 되면 정말 멋진 대품으로 어, 폭풍 성장할 것 같네요. 이 아이들 제가 지난 봄에 분갈이를 따로 다 모두 해놓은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굳이 분갈이 하시기보다는 이 화분에서 가을까지 키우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요즘 성장 탄력을 받아서 물을 주지 않아도 공중 습도만으로도 굉장히 성장 세력을 늘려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라피네 철화, 귀둥이 중에 귀둥이라 할 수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육만 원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피네 철화였습니다. 화이트팜 철화 소개시켜드립니다. 딱 두 점만 보내드릴게요. 판매 가격 사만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철화 엮임 아주 좋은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어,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의 철화 엮임도 아주 촘촘하니 너무나 좋은 아이들이네요.
어, 묵혀지면 굉장히 빨간 물듬이 고급지게 예쁜 아이들 중 하나이죠. 화이트팜 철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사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수량 딱 두 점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화이트팜 철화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링클마리아 금 소개시켜드립니다. 잎장 하나하나 주름도 정말 완벽하고요. 로젯 정말 촘촘하니 예쁘게 잘생긴 링클마리아 금 중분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를 오늘 특가 칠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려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정말 예쁘게 잘생긴 링클마리아 금, 가을이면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서 온 몸에 주름이 정말 완벽하기 때문에 완벽한 모습으로 대변신을 할 것 같습니다. 시중가 대비 저렴한 가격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링클마리아 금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제클린이라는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빨간 물듬이 굉장히 치명적이게 예쁜 아이들 중 하나이죠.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와 빨간 물듬, 어, 요 아이들이 굉장히 팜므파탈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어, 제클린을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겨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클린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몽실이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몽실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몽실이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생긴 얼굴 하나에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이렇게 자연군생 삼두로 한 몸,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가 판매 가격 만 원이면요. 정말 득템 중에서도 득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듬이 그야말로 꽃보다 더 예쁜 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몽실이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만 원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드립니다. 꽃처럼 예쁜 안젤리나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이 그야말로 꽃보다 더 예쁜 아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안젤리나 큼지막한 로젯을 지닌 아이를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로젯도 너무나 예쁜 아이죠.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 함께, 어, 핑크핑크한 물듬이 그야말로 여성여성하기 이를 데 없는 아이 안젤리나, 꽃같이 예쁜 아이, 이름도 안젤리나라고 어찌나 사랑스러운지요. 어, 생김새와 모양이, 생김새와 이름이 정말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안젤리나 군생 판매, 아, 안젤리나 큼지막한 아이 판매 가격 육천 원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오닉스 철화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도 아주 좋은 게 그야말로 요 아이들 득템 중에 득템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특가 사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사이즈도 좋지만 이렇게 S자로 휘어진 것이 가을이면 정말 멋진 대품으로 대변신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듦이 정말 사랑스럽고 구슬같이 예쁜 아이죠. 오닉스 철화, 지난 봄에 굉장히 핫한 아이 중에 하나였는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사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닉스 철화였습니다. 탑핑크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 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오늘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탑핑크가 어제 저희 도매시장에 나왔는데요. 자연 쌍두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아마도 가을쯤이면 군생 아이들이 유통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을이면 이런 사두 이상에 되는 아이들은 보통 이만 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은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를 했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예요. 어, 이 아이들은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듦이 정말 고급지게 예쁜 아이입니다. 탑핑크라는 이름과 정말 물듦과 로젯이 걸마, 어, 정말 찰떡궁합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나 예쁜 아이들이죠. 탑핑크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명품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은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오리지널 보라에라는 아이인데요. 엑스플랜트라든가 심포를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보라에가 머리 하나에도 이삼십만 원 이상 하는 굉장히 고가의 다육이 중에 고가의 다육이입니다. 아, 이 아이들은 제가 살짝 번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가격 무시하고 보내드리고 있죠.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오리지널 보라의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이고요. 이 아이들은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으로 묵혀지면, 어, 로젯을 형성하면서 보라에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정말 보랏빛 물듦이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들 중 하나입니다. 보라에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오리지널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블루드래곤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블루드래곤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블루드래곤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묵혀지면 용의 발톱같이 이렇게 손톱 끝이 굉장히 앙칼진 카리스마를 형성하는데요. 이 아이들 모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봉황 스타일 로젯을 형성한 아이가 굉장히 멋스럽고 또 굉장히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모습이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블루드래곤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오천 원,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사과꽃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은데다 얼굴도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사과꽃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사과꽃 육천 원이면요 거의 요 얼굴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사과꽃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육천 원 특가 중에 특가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데요. 사이즈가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또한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이 굉장히 쫀득쫀득해지면서 젤리 같은 형, 어, 로젯을 형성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라서 가을이 되면 정말 멋진 물듦을 선사할 것 같아요. 사과꽃 자연군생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과꽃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레드파우더 소개시켜드립니다. 그야말로 뽀얀 분가루가 너무나 매력적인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뽀얀 분가루를 자랑하고 있지만 가을이면 정말 핑크빛 물듦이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레드파우더 흔치 않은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어, 묵혀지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지고 또 고급진 아이라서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아이죠. 오늘 이 레드파우더 제법 야무지고 묵혀진 아이 어느새 라인도, 어, 라인도 그리기 시작을 했어요. 요즘 무덥다 하더라도 어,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기온차가 있어서인지 이렇게 라인을 살짝 그리기 시작한 게 어, 가을에 정말 얼마나 예뻐질지 매력이 어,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레드파우더 얼큰이 사이즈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레드파우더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레드벨벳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이 레드벨벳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완벽하게 잘생긴 레드벨벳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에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레드벨벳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쫀득쫀득한 젤리처럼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레드벨벳은 판매 가격 오천 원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우리연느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 또한 너무나 멋진 우리연느 판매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손톱이 멋진 다육이를 꼽자 하면 이 우리연느를 가장 우선순위로 꼽을 수 있겠죠. 이렇게 멋진 손톱을 지닌 우리연느 큼지막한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빨간 물듬 또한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 우리연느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 중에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빨갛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죠. 손톱 끝을 중심으로 해서 그야말로 어, 볼터치를 하듯이 연지곤지를 찍듯이 예뻐지는 아이라고 해서 연지곤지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연지곤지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모쪼록 어, 다육이 관리 정말 잘하셔서 요번 장마 피해 그리고 더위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